코봉핑카. 코봉핑카. <laughs>
이게 무몰딩 유행으로 바른 도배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저 붙은 게.
아, 스트레스는 받는 거는 뭐 이해는 되는데 뭐 저희가 안 되는 거를 억지로 된다고 할 수는 없고요. 7월이 되었습니다. 7월. 오늘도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오늘 먼 곳을 시공하러 가야 되는데 좀 생각을 많이 한 집입니다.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아니, 또 상중 하중에 뭡니까?
그 뭐 산까지 갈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어려워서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될까 며칠 동안 곰곰이 생각을 하고 좀 나름 시공 방향을 좀 잡았습니다.
중 정도 됩니까?
또 오늘 또 견적을 또 가야 됩니다. 어제 안 그래도 또 이제 7월달 일거리가 들어오려나 했더니 몇 군데가 전화 왔는데 그 중에 한 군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날씨네요. 화이팅!
파이팅.
네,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와, 이거 큰일 났다. 신발이 너무 미끄러운데. 오. 아, 이거 외관에 물이 오겠다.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도배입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아, 다 하는 거 아니고 벽 하나만.
일부만 벽이 뜯어져 가지고.
뜯어진 벽만 하면 돼.
여기는 어디서 오는 겁니까? 우리는
저희는 남구서 왔어요.
우리도 이제 도배하면 반송사 안 하고 전적으로 잘 하는 데서 근데 우리 방송은 아직까지 진짜 도배를 못해.
그렇군요.
그래요.
안님이 하다가는.
왜요?
반송은 도배를 못한대.
<laughs> 아, 왜? 진짜 좋죠.
네, 이렇게 벽이 다 뜯어져 있고 거실을 다 해야 되고 또 이 방도 다 해야 되는데 이 방도 이렇게 속이 다 터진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무몰딩이라서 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다 터진 상황. 여기를 이제 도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뜯는 게 더 고생이.
잠깐만.
그래. 이거 커피인데.
그냥 편의점에 칸타타 먹어봐.
아, 이게 무몰딩 유행으로 바른 도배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그때처럼 덮어놓는 건데. 내가
그 정도 같은데.
어떻게 참어?
아유, 오늘 거실 전체 30몇 평, 거실, 방 다 했습니다. 기존 합지벽이 많이 터져가지고 보강하고 또 무몰딩이어가지고 조금 까다롭긴 했습니다. 견적 하나 또 추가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힘든 집이었습니다. 예상대로 고민이 많았던 집인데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끝났습니다. 다음 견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옷만 갈아입고 견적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가 여러 번 했던 아파트다.
왜 여러 번 했죠? 단골 고객님.
단골 고객님이 덕분에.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어떤 또 현장이 있을지. 이 방을
구분되는 공간이 원하시는 거 골라가지고 그거 딱 하시면 되는데 이런 하면 그리고 여기는
지금 붙인 게 맞고, 그렇지. 색깔 차이가 날 겁니다.
어디서
칼도. 자, 오는 길에 봤던 그 집도 견적을 땄습니다. 가면 다 따지. 아이고, 요즘 어렵다는데 일거리 주는 건 감사하다. 수고했습니다.
야, 부끄럽네.
이번 주 내내 비가 온다더니 비는커녕 지금 해만 쨍하게 뜨고 있다.
맞아, 그렇지.
자, 오늘 도배 하러 갑니다. 마득이지 마. 아, 챙긴다고?
아니, 챙겨야 되는데? 안 들고 온 것 같은데?
맞다. 어쩔 수 없다.
망했다.
자, 사실 면적으로는 하루 만에 칠 수 있는 범위인데 이틀 가려고 합니다. 되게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해놓은 집이어가지고 좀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많이 들여서 잘 복원 및 티가 안 나게 잘 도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여유롭게 잡고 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부담스러워.
아, 됐어. 샤샤에
샤워네.
다 갔나?
계속 끄지 마. 힘이 뺄 거야. 자,
밑에 좀 찢어줄까?
찢으면 밑에 항상 뜨더라고. 오늘 집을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집이어가지고 정말 꼼꼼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다른 집도 꼼꼼하게 하시잖아요. 모든 집.
풀 너무 떡칠하지 말고.
아유, 마스크 쓰고 올걸.
자, 오늘 오래 작업을 했습니다. 인테리어가 되게 잘 되어 있는 집이어가지고 꼼꼼하게 했더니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아, 무지 더운 날이다. 30도네. 지금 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이튿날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동일한 집을 갑니다. 어제 뭐 나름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 고객님은 쭈글쭈글한 모습 보고 놀래가지고, 도배는 어쩔 수 없어. 처음엔 다 쭈글쭈글하거든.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적이 없잖아.
나도 펴진 걸 본 적이 없다. 맨날 맨날 쭈글쭈글하더라 우리는.
그렇지. 아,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 좀 일찍 마칠 것 같은데요. 일찍 마치고 나면은 바로 견적 또 한 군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덥긴 덥다. 힘내자. 화이팅!
파이팅!
네, 어제 벽이 걱정을 하셨던데 깨끗하게 마르고 있습니다. 아주 잘 마르고 있어요. 와이프는 지금 전기를 고치고 있습니다.
아,
예, 부엌도 깨끗하게 잘 되어서 대단히 흡족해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작업해야 되는 방입니다. 여기도 기초공사를 다 하고 오늘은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일어나노?
뭐가?
저 붙은 게.
아, 진짜 잠깐만. 여기부터 다시 살짝 이렇게 편하게 올려봐.
어.
벽지 풀이 진해가지고.
다음.
네, 시공을 마쳤습니다. 아, 실크 시공 예쁘게 맞춰졌습니다. 어제 한 것도 깔끔하게 펴지기 시작하고 부엌은 뭐 마를 것도 없고 깨끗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어느 정도 지나야지 터지나요?
저희도 하고 나면 처음에 늘 불안해가지고 처음에는
괜히 이런 상태로 가잖아.
항상 이렇게 해서 가니까, 예, 가니까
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설명 안 들으면 뭐야?
뭐라고. 네, 시공이 마쳤습니다. 아, 힘든 집이었다. 깜깜하게 해야 돼. 하지만 자신감 뽐뿌 되었습니다. 입금시켜 주셨나?
어, 어.
오늘 거? 바로 넣어주셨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잡아줘. 자, 시공 마쳤습니다. 이틀에 걸친 작업이었는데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또 오늘 시공하는 사이에 또 아파트 전체에 또 도배 문의가 와서 상담을 했더니 좀 방문을 해달라 해서 내일이 토요일인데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 들어오면 열심히 해야지.
그럼.
수고했습니다. 만족. 역시 실끈이 힘든데 만족도는 좋아. 깔끔해져, 그자?
응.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끝이 났습니다. 아, 도배 끝나면 기분이 좋아.
춤을 추게 할 거야.
아, 자, 수고했습니다.
짠한 게 뭐지?
오늘 일정이 맞췄다 생각을 했는데 내일 도배 가야 되는 곳을 지금 오후에 당겨서 가고 있습니다.
도배 견적 가야 되는 거다.
도배 견적을. 뭐든지 일정은 항상 당겨놓는 게 좋은 거니까 주말에 움직이는 것도 오늘 가는 게 낫잖아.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전 아니다, 점심이다. 견적 한 군데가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처음 와보는 아파트 같아. 이음매, 여기 벽지, 여기가 보강을 했었다고 함.
어?
이거
이거 이쁘다. 이것도 이쁘고.
자, 이거 좋아. 이 색. 진한 벽이면 그만큼 상처에는 좀 약합니다.
약합니다. 끓김에.
아, 끊기면.
다 긁히면 바로 표시가 나. 흰색은 좀 표시가 덜 나는데 저렇게 뜯기면은 바로 하얀 게 표시가 나요.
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바로 계약했습니다. 첫 마디가 뭐였노?
어.
코봉핑카보다 더 잘생기셨네?
아니, 유튜브보다 실물이 낫단다.
유튜브보다 실물이 낫다고 하셨습니다.
나 말고 너.
아, 내가. 네.
좋겠네요.
네, 유튜브보다 실물이 낫다고 합니다.
나은 남자네요.
아니, 진짜 요즘은 연달아 가는 곳들이 전부 다 유튜브로 보고 연락을 주시네? 그죠?
그러네.
유튜브 이제 대박이다.
<laughs>
도배 가는 날인데 오늘 비가 많이 왔습니다. 아침에 출발하는 때는 또 비가 또 멈춰서 또 한편으로 좀 낫습니다. 그분이 우리 코봉핑카를 보신 분이야.
뭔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알 것 같다.
예, 유튜브보다 실물이 낫대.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연달아 방문 드리는 곳들에서 전부 다 유튜브로 봤다 하세요. 그죠?
응.
참 그게 또 광고가 되네.
전방에
그래, 열심히 손을 씻자는 결과다. 유튜브에서도 이제 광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어떤 현장인지 한번 봐야 되겠. 자, 수고했습니다. 아니네, 수고하러 갑니다.
수고하러 가야지.
화이팅입니다.
아, 수고했습니다면 좋겠다.
너무 많이 막혔다.
응. 두 배 거졌다.
자, 화이팅 해보자. 늦게 왔는데 그래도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이거다.
어?
포인트를 하기가 애매한 이쪽 벽.
아, 벽지를 구해놓으면 돼. 벽지를 구해놓으시면 표시가 안 날 겁니다.
응.
이래.
관리실에 그 정도 붙일 수 있는 거 있는지 물어보라 할까?
이게 어느 정도까지 실금이 가 있는지는 모르는 상태거든요. 그 주변으로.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일단은 막
칼집을 조금 내서 해봐.
칼집 냈는데.
아, 진짜 좋아. 네.
네.
오래 걸려요?
조금 더 12시 조금 넘어서 끝날 것 같긴 해요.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이쁘네요.
깔끔해 보인다.
높이는 막, 높이는 막.
뜯어.
진짜 싫어.
자, 시공 완료했습니다. 신경을 많이 써서 했네요. 자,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마르는 게 조금 걸려가지고 1시간 정도 delay 됐습니다. 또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걸로 오늘 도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오전 중으로 끝을 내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걸로 오늘 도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지금 마스크를 썼습니다. 화장은 안 했다는 뜻이죠.
<laughs>
<laughs> 네. 오후에 갑자기 또 문의가 와가지고 급하게 가봅니다. 오후에만 한 3건? 3건? 맞지?
응.
문의가 왔는데 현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처입니다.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별로 들어왔어야 되나?
그렇네.
여기 뭐, 여기는 뭐 되는 거야?
저기는 상가 주차장이래.
뭐 차액분만큼 이걸 하든지.
아니, 그건 좋죠.
될 것 같고.
실크도 확인을 해봐야 돼요.
아,
실크도 확인을 해보는 건 맞아요. 네.
음,
스트레스는 받는 거는 뭐 이해는 되는데 뭐 저희가 안 되는 거를 억지로 된다고 할 수는 없고요.
그러면 이거.
네, 지금 급하게 지금 화장을 안 한 여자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내 팬도 있다고.
자, 방금 전에 견적 갔는데 안 하겠다 하고 저희가 나왔습니다.
잘 안 맞아요.
저희도 뭐 나름의 철칙이 있어요.
잘 맞아요.
그 첫 번째가 방염 실크인데 금액적인 문제 때문에 실크를 하겠다는 거예요. 실크를. 그래서 우리는 법적으로 방염 실크를 해줄 수가 없다.
아니, 실크를 해줄 수가 없다.
아, 실크를 해줄 수가 없다.
<laughs> 뭐야.
방염 실크를 하셔야 된다. 근데 기어이 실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온 김에 또 맞춰드리면 좋다 해가지고 저희가 그냥 방염 실크 금액을 부담하고 방염을 하시라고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없지.
예, 그래야지 문제가 없지. 해드렸는데 또 그 다음에 또 복병이 또 생기네. 뭐였노?
계약금.
계약금을 보내라니까 계약금을 자기 마음대로 깎고 막 이러시네. 우리는 계약금 깎으면 시공을 안 합니다. 무조건. 아, 진짜 이거 원철칙이에요. 계약금을 깎으면 안 합니다. 그래서 계약금을 깎으시길래 몇 번 얘기했는데 양보했어요. 그럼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우리가 요청한 금액보다 더 많은 돈을 계산서를 좀 끊어달라고, 영수증을 다른 데 청구해야 된다고, 그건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한텐 깎고, 나한텐 깎고, 다른 데선 받고.
우리한테는 깎고 다른 데는 돈 받고.
뭔?
그래서 그거는 우리는 양심상 할 수가 없다고, 우린 정확하게만 받은 대로만 적어줄 수 있다라고 했더니 몇 번을 더 얘기하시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그냥 계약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며 계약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우리의 철칙입니다.
우린 철칙입니다. 계약금 깎거나 허위 영수증을 발급해 달라 하면은 저희는 시공을 하지 않습니다.
음. 야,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난 내가, 아니, 나는
돈을 많이 줘도 안 합니다. 계약금 줄이고 허위 영수증 발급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허위 영수증 발급을 절대 안 됩니다.
저희는 절대. 자, 수고했습니다. 딱 느낌이 딱 오더라. 느낌이 왔어. 보통 방염실크 법을 설명해 주는데 그거 괜찮다는 사람이 그 일반적이가. 오늘은 원래 도배 계획이 없었는데 견적 몇 군데 전화가 와서 그중 한 군데가 가까운 곳입니다. 내일 갈까 했다가 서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 가보도록 합니다. 원룸입니다. 원룸은 조금 좁기도 하고 또 생각처럼 간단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일단 현장을 봐야 되니까 한번 가서 보고 어떤 곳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간다.
원룸은 참 오랜만에 가는 것 같네. 백지는 그냥 예쁜 걸로 해주면 된대. 근데 현장을 봐야 돼. 10년 거주했대. 처음 있었던 배.
아, 이게 벌써 10년이나 됐어?
그렇네. 다들 우산 꽂이다.
실크잖아. 네. 붙이면 되는데.
요거만 먼저 해도 사실은
여기 좀 더럽긴 한데.
쟤는 저거잖아. 옆에 있나?
아, 없네.
한 1번인데 왜 완전 흰색 아닌 거?
아, 그랬어. 자, 여기도 견적 보고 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원룸은 확률적으로 방염 실크가 많아. 바로 계약 성사 완료했습니다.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으로 가겠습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서 보고 안 되면 주말이라도 좀 작업을 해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 이 양말 벗겨지고 또. 여기도 여러 번 왔던 아파트긴 하다.
1년 전이다.
어?
1년 전이야.
1년 전이야?
그 봄날이라고 봄 주셨어.
그래, 복날이라고 그래 삼계탕 드셨었는데. 자, 현장을 실측을 했는데 작업을 안 하겠다 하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실크 도배지 위에다가 시트지를 다 발라놨는데 그 시트지가 다 떨어져 있어. 그러니까 도배지 제거도 어렵고 새로 벽지를 시공하고 나서 자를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트지를 다 철거하고 시트지부터 작업하고 도배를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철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철수.